이천이십오 년 구월 부산 벡스코와 대구 엑스코에서 열린 건축박람회. 쉼하우스는 연이은 전시 속에서 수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 성황리에 전시를 마쳤습니다. 이번 전시의 주인공은 단연 쉼하우스의 프리미엄 라인과 새롭게 공개된 디럭스 모델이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은 쉼하우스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세심하고 튼튼하게 설계된 경량철골 구조, 중부 일지역 기준을 충족하는 이중단열 시스템, 그리고 감각적인 내 외장재와 디테일한 마감까지 한순간의 임시 거처가 아니라 오랜 세월 함께할 수 있는 집. 그것이 쉼하우스 프리미엄이 고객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새롭게 선보인 디럭스 모델은 보다 모던하고 합리적인 구성을 통해 더 많은 고객님들이 쉼하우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준비되었습니다. 깔끔하고 직선적인 외관, 실속 있는 공간 설계, 그리고 세련된 인테리어는 전시장을 찾은 수많은 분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런 감각적인 주택이 가능하구나라는 놀라움과 감탄이 이어졌습니다. 쉼하우스는 단순한 이동식 주택이나 체류형 쉼터가 아닙니다. 우리가 만드는 것은 고객의 일상에 쉼을 더하고 삶의 풍경을 바꾸는 공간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는 햇살, 창밖으로 스며드는 바람, 그리고 그 안에서 오가는 대화와 기억들까지. 쉼하우스는 단순히 머무는 곳이 아니라 삶을 담아내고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무대입니다. 이번 박람회를 통해 쉼하우스가 얼마나 많은 분들의 로망이자 선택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많은 계약이 성사되었지만 저희는 결코 숫자에만 집중하지 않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각자의 땅과 환경, 생활 방식에 맞춘 맞춤형 설계를 통해 고객만의 쉼터를 완성하는 것, 그것이 쉼하우스의 진짜 사명입니다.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쉼하우스는 새로운 모델과 다양한 시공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객의 꿈을 현실로 만들고 삶의 감성을 더하는 프리미엄 모듈러 주택, 쉼하우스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